욥기 예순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긍휼로 깨닫는 하나님이란 제목을 가지고 묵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욥기 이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욥의 변론입니다. 욥은 빌닷에게 네가 가난하고 힘없는 나를 생각해주고 너의 지혜를 나누어 우둔한 나를 깨우쳐주니 고맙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누가 너의 말을 들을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너는 누구에게 영감을 받아서 그런 말을 하느냐고 묻습니다. 빌닷은 율법의 범주 안에서 깨달은 하늘에 관련된 사실만 하나님의 능력과 통치로 언급했습니다. 욥은 긍휼의 은혜 가운데 깨달은 하나님을 말합니다. 욥이 긍휼 가운데 깨달은 하나님의 전능은 하늘과 땅, 땅 밑과 음부까지 통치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위엄과 통치는 음부나 멸망의 구덩이도 환하게 비추어서 죽은 자들도 떨고 깊은 물 밑에서 사는 자들도 두려워한다고 말합니다. 또 욥은 긍휼 가운데 창조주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허공에 펼쳐 놓으시고 지구를 허공에 매달아 놓았으며 구름 속에 물을 채우고 물이 구름 밑으로 터져 나오지 못하게 막아 인류를 지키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보름달을 구름 뒤에 숨기시고 물 위에 수평선을 만드시어 빛과 어둠을 나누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욥은 심판의 하나님도 깨달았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면 하늘을 떠받치는 기둥이 흔들리고 능력으로 바다를 정복하시고 지혜로 거만한 악 라합을 쳐 꺾으시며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하와와 아담을 유혹했던 날렵한 뱀도 손으로 무찌르신다고 합니다. 욥은 피조물 인간의 한계도 알았습니다. 욥은 이 모든 것은 그분이 하시는 일의 일부에 지나지 않고 우리가 그분에게서 듣는 것도 작은 속삭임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물며 그분의 권능에 찬 우레소리를 누가 이해할 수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오묘하신 뜻과 궁극적인 신비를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만 부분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미약한 존재입니다. 율법적 지식은 긍휼로 깨닫는 지혜에 결코 미치지 못합니다. 율법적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지만 긍휼 가운데 깨달으면 온유하고 겸손해져서 강하고 담대해집니다. 율법적 하나님보다 긍휼의 하나님이 더 크고 위대하십니다. 악인의 흥함과 의인의 고통에 관한 답은 십자가의 사랑뿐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